59에 하나. 지금 알람 안 끄고 뭐 하는데? 방해금지 안 하고 뭐 하는데? 어떻게 해요, 어떻게.
I take it anyway. <laughs>
어때, 몇 명 정도 있는 거 같아? 할 수 있지? 할 수 있어. 할 수 있지?
나 간다, 난 간다.
달려가다. 달려가다.
누르자마자 범 치고 이쪽이었지.
들어가는 거 보고 한다. 1번.
아, 근데 너무 떨리는데. 아, 어떡하지? 야, 시간을 봐야 돼. 우리 지금 얘기하다가 놓칠 것 같아.
나 지금 아니 제가 알지? 바이킹 타는 거 같아. 아니, 바이킹 아니라 롤러코스터 지금 올라가고 있는 느낌. 아! 아들아, 언니들이 먼저 갈게. <laughs> 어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, 떨린다. 들어가지겠지? 아. 야, 여기 에러. 야, 나 2000이야. 야, 그게 아니라 여기는 에러야. 네이버 에러. 어. 야, 니가 제일 빠른데 지금? 아니. 아, 그래도 3000대면은. 야, 니가 제일 빨라. 너 2000이야 지금. 그게 아니라 여기는 왜 들어가지지도 않냐고. 야, 9만. 야, 여기 9만. 15층 아니야 지금? 아, 1층 총 몇 명 들어가는데? 몰라. 야, 59층으로 써야 됐네. 정각은 애초에 튕겼어. 너 먼저 누른 것만 지금 3천대지? 어, 먼저 누른 거랑 이거 마지막에 네이버 L은 지금 안 되지? 네이버 여기야. 네이버 L 그래도 바로 들어가졌네? 야, 네이버를 나 9만이야. <laughs>
아, 네이버 1. 야, 이거 진짜 16분 뒤에 들어가죠? 그건 아니지?
야, 너 들어가.
어? 어딜 들어가?
야, 니 개빠른데 지금?
야, 일단 들어가면 내 자리는 없겠지?
있지? 야, 넌 잡고.
아니, 아, 근데 그거 해줘. <laughs> 들어갔다고? 아니, 안 들어갔어.
지금 5개 아니야?
끝에 있는 애 안 들어간 것 같은데. 대기번호죠. 아, 안 들어갔어.
계속 희망 고문.
근데 들어가서 내가 자리를 못 찾고 어버버버 거리면 못 가는 거 아니야?
아니, 내가 바로 잡을게. 100% 들어가라고.
야, 그래도 3천이면, 야, 너 왜 이렇게 안 줄어?
어, 내 말이. 아, 카트 한번 옮길걸. 테라에서 생각해보니 한 번에 본 적이 없네.
어. 아, 이미 늦었다.
그래,
아, 엄마, 나 손 떨려.
아.
야, 얘가 까가 잡겠다.
아, 진짜 짜증나.
야, 이거 8만 명이야.
야, 버려, 버려, 그거 버려.
끌까?
어, 그냥 꺼. 괜히 인터넷만 막히는 행위야.
야, 지금 이 화면 사이즈 어때? 적당해? 너무 커?
아니야, 아니야. 야, 네가 제일 빨라 지금. 야, 그거 어떻게 야, 너 준비해, 너 준비해.
야야야야야. 야, 엄마, 엄마.
아, 역시 초심자의 그런 게 있나봐. 짜증나 너.
아, 나 손이 너무 떨려. 반지 빼. 마음부터 치고?
바로 바로 그치. 가야지. 우리 안 가면 누가 가니?
아, 너 안 가, 너 안 가.
지랄이야. 저 나.
야, 손 좀 존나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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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Y Q K I. 존나 어려. 아, 너 됐다 됐다 됐다.
야, 된 거야?
어, 됐어 됐어. 너 그대로 주문해. 너 그대로 주문해. 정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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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보.
어? 어디?
어. 카카오페이. 아, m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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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ey.
뭐니, 뭐니. 우와!
너 뭐해? 숨쉬어 숨쉬어.
야, 오류가 발생!
계좌 잔액이 부족하대. 어, 너 뭐해?
아니, 왜?
계좌 잔액이 부족하대 뭐.
잔액이 왜 부족해?
카카오페이 머니 너 그거.
아.
뭐해?
어, 됐다.
됐어? 야, 같이 가야 돼. 같이 합해야 돼.
Oh my god! 야, 나 잡았어. 나 그 1, D열. 1층, 1층 잡았어. 1층. 아, 나 완전 빨리 들어갔어.
아, 금요일 거 잡아버렸는데.
어.
갈까?
야, 이거 닫기 눌러도 돼?
그라운드 자리 존나 많아.
야, 야, 그럼 갈래, 나도. 근데 나 나갔어.
아, 뭐해, 너? 왜 나갔어?
나 잡았으니까 나갔지.